최악의 경기 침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희망이 있습니다. 참신한 아이디어를 가진 분들이 스타트업 창업에 뛰어들면서 한국 경제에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오늘은 부경대학교 어간장 연구소를 맡고 있는 조영제 교수 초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이 어간장이 뭔지 좀 용어가 생소해요. 먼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액젓이라고 많이 씁니다만, 그 멸치라든지 까나리 등과 같은 소형 생선을 소금하고 삼 대 일의 비율로 혼합해서 약 이 년간 발효시키면은 생선 육단백질이 분해 액화되어서 맛을 내는 아미노산이 많이 생기죠.
네.
이것을 어간장이라고 합니다만, 어간장하고 액젓은 똑같은 의미입니다.
음.
영어로는 피시 소스라고 하니까 번역하면 어간장이 더 적합한 용어죠.
네. 음, 네, 이 액젓이라고 하니까 좀 와닿는 것 같은데요.
음, 네.
근데 대학이 어간장 연구소를 운영할 정도로 좀 미래가 밝은 품목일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렇죠. 근데 지금과 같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나라 어간장 제조 방법은 수백 년 전부터 전해 내려오고 있는 재래식 방법으로 만들기 때문에 국내에 경쟁력이 없습니다.
음,
어, 어간장을 포함한 전 세계 조미료 시장은 백삼십사조 원으로 대단히 큰 시장입니다. 예, 그렇죠.
백삼십사조요. 네.
그 김치를 발효시킬 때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재료인 어간장을 과학적으로 체계화시켜서 세계화시키면은 우리 김치 세계화는 물론이고 한식 세계화도 기여할 수 있겠죠?
음. 네. 이 김치에서 사실 나는 그 비릿한 액젓 냄새 때문에 이 김치를 좀 좋아하지 않는 외국인 분들도 많으신데, 이 대학에서 연구소에서 개발하는 어간장의 특징이라고 하면 첫 번째가 일단 그 비릿한 냄새가 없다고요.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우리나라 어간장 산업은 아직까지도 해결하지 못하는 몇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냄새 말고도요.
예. 그 어간장이 비릿한 냄새가 나는 문제.
네.
두 번째는 어간장을 발효하는 중에 일반인들은 잘 모릅니다만 암발생이라든지 아토피 등을 유발하는 독성 성분이 히스타민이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음. 어, 그런가요?
그리고 세 번째는 소금 농도가 상당히 높죠. 짜죠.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사분의 일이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위암이라든지 심근경색, 또 골다공증 등을 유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멸치나 까나리보다는 큰 생선으로는 어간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어간장 연구소에서는 이런 문제점들을 전부 해결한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어간장 발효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면 연구소가 가지는 목표는 무엇일까요?
음, 뭐 단기적인 목표로는 어, 비릿한 냄새가 없는 고품격 어간장, 그리고 독성 물질인 히스타민이 제로인 위생적으로 대단히 안전한 어간장, 그리고 소금 농도가 기존으로 이십오 퍼센트의 절반 정도인 저염 어간장, 그리고 부산시의인 고등어로 어간장을 만드는 고등어 어간장 등을 생산해서 우리나라 어간장 산업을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음. 네. 오, 네. 네, 고등어 어간장 기대가 되는데요.
그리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어, 우리 김치 그리고 한식 세계화와 연계시켜서 세계 백삼십사조 원의 조미료 시장에서 경쟁력 우위를 차지할 수 있도록 그래야 할 것입니다.
네. 네.
어, 시대적으로 사실 창업의 중요성이 좀 강조되고 있잖아요. 창업을 희망하는 젊은이들도 많은데 희- 희망하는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아, 예. 저는 오랫동안 어간장 연구를 했기 때문에 그 경쟁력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하면은 쉽게 성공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했는데 상당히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특화된 기술력, 그리고 창의성 있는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모으고 수집하고 준비해가지고 충분히 어, 준비한 다음에 창업을 하셔야만 성공 확률이 높아지게 되겠죠.
음. 네. 네, 창업하는 젊은이들이 좀 새겨 들으면 좋을 것 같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연구소에서 개발한 이 어간장도 빨리 맛볼 수 있는 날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